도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자의 한 사람인 우치다 타츠루입니다. 이 책은 오카다 도시오 씨와 나눈 대담을 수록한 것입니다. 대담 상대인 오카다 씨가 어떤 사람인지 한마디로 말하기는 어렵지만 오랫동안 일본의 오타쿠 문화를 실제적으로도 이론적으로도 견인해온 오타쿠의 왕입니다. 한국의 독자가 오타쿠라는 말을 어느 정도 이해해 줄지, 어느 정도 설명이 필요할지 짐작을 할 수 없군요. 일단 잠깐 설명해 볼게요. 오타쿠란 원래 댁이라는 뜻입니다. 그 말이 전화하여 당신이라는 이인칭 대명사로 쓰이게 되었지요. 오타쿠라는 이인칭을 즐겨 사용하는 것은 에스에프와 애니메이션의 팬들이었습니다. 거기에서 더 발전하여 하위 문화에 깊은 애착을 느끼고 특정 분야, 영화, 만화, 음악, 기타에 대해 별로 쓸모가 없는 사소한 지식을 대량으로 축적한 사람을 오타쿠라고 부릅니다. 오카다 씨는 단순한 오타쿠가 아니라 오타킹, 즉 오타쿠의 왕입니다. 젊은이가 하위 문화를 지향하는 문화사적 상황 자체를 창출해낸 선구자이자 그것을 비즈니스와 결합하여 성공한 사람이며 일찍이 그러한 트렌드나 심성을 분석하는 일을 학술적인 차원으로까지 끌어올린 사람이기도 합니다. 옛날에 도쿄대학에서 오타쿠론을 담당하기도 했었고 지금은 오사카 예술대학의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그런 사람과 내가 어떤 이유로 책을 내게 되었는지는 내가 쓸 맺은말에 나오는 바대로입니다. 즉 오카다 씨와 내가 상당히 비슷한, 그렇지만 상당히 이질적이기도 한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지요. 한국에서도 그러한 사정은 그다지 다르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일본 사회에서는 모든 공동체가 무너져 버렸습니다. 친족 공동체의 유대는 약해졌고 도시에서는 지역 공동체가 거의 기능을 상실해버렸습니다. 예전부터 회사가 종신고용제를 채용한 시대에는 몇십 년이나 함께 기거하는 사원들이 의사 가족 같았습니다. 그러나 성과주의, 능력주의의 도입으로 점차 연봉계약 사원이 늘어감으로써 가족적인 친밀감은 찾아볼 수 없어졌지요. 도회지의 임노동자들은 일반적으로 귀속할 공동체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혼자서도 살 수 있다는 것은 물론 좋은 일이지요. 그만큼 사회가 안전하고 풍요롭다는 뜻이니까요. 내가 어렸을 무렵인 천구백오십 년대 젊은이가 혼자서 어떤 공동체에도 속하지 않은 채 살아간다는 것은 대단히 힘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친척끼리 서로 돕고 방범이나 방제나 공중위생을 위해 이웃끼리 협력하며 부족한 자원을 모두 공유하고 배분하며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공동체는 지금보다 훨씬 친밀감이 강했는데 그것은 일본이 가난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과 상호 부조를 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서로 돕는 시스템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것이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니까 공동체가 필요 없어졌습니다. 필요한 것은 전부 시장에서 돈을 내면 살 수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돈 버는 일에만 전념하면 충분했습니다. 공동체에 속했을 때 참아야 하는 귀찮은 일, 제사 날에는 집에 와라든가 축제가 있으니까 가마를 매라 같은 일은 웬만하면 건너뛰고 돈 버는 일에만 집중하는 것이 효율적이고 똑똑한 삶의 방식이라고 모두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시대가 삼십 년 정도 지속되다가 문득 정신을 차려보니 일본은 안전하지도 풍요롭지 않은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절망적일 만큼 저임금인데다 잠잘 시간도 확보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게다가 젊은이들의 고용 환경은 해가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가난한 인간은 서로 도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러니하지만 고용 환경이 말할 수 없이 열악하기 때문에 일본의 젊은이들은 오랜만에 잊고 있던 연대와 공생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젊은이들은 상호 부조의 방법을 알지 못합니다. 한 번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나와 오카다 씨가 자신의 출자금으로 각자의 공동체를 만들어내자고 생각한 것은 이러한 사회적 상황의 요청에 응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목적은 꽤 교육적이지요. 젊은 사람들은 공동체를 만드는 방법도 운영하는 방법도 거기에서 어떤 곤란이 속출하는지 그것을 어떻게 제어할 수 있는지 등등 거의 아무것도 모릅니다. 연장자는 자신의 경험을 반추하여 그런 노하우를 다음 세대에게 전해줄 책임이 있습니다. 내 생각은 그렇습니다. 오카다 씨도 아마 비슷한 교육적 동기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이천십일 년에 지은 개풍관은 무도의 도장과 학숙을 겸한 공간입니다. 이곳에서는 일주일에 육 일 동안 합기도, 때로는 이아이, 조도를 연습합니다. 문하생은 약 백오십 명, 일주일에 하루는 세미나를 열어 현대 정치나 경제, 문화를 논합니다. 청강생은 사십 명 정도지요. 개풍관을 거점으로 무도와 세미나를 운영하는 성원들은 여러 가지 파생적인 활동도 활발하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마작부, 스키부, 성지순례부, 풋살부, 등산부 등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개풍관은 반세기 전까지 일본의 지배적이었던 종신고용회사와 분위기가 비슷할지도 모릅니다. 옛날 회사에서는 일이 끝나고 귀가하는 길에 술을 한잔 마시러 가기도 하고 휴일에는 함께 하이킹을 가거나 낚시를 가는 것이 보통이었지요. 내가 어렸을 때는 아버지 회사의 사원여행에 자주 따라갔습니다. 그때 몇십 명이나 되는 집단이 함께 어울려 놀면서 느꼈던 안도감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친구나 가족과 놀 때 느끼는 유쾌함과는 또 다른 것이었지요. 사원여행 집단에는 연령, 성별, 전문 분야가 다른 사람들이 어울려 있었습니다. 요리를 잘하는 사람, 목수일에 뛰어난 사람, 힘든 교섭을 잘 해내는 사람, 외국어에 능통한 사람 등 갖가지 사람들이 참가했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해도 대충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점이 집단에 속해 있을 때 느끼는 안도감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오늘날의 젊은이들은 자신과 같은 세대, 같은 계층, 능력과 취미와 관심이 통하는 사람하고만 집단을 형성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집단은 지나치게 비슷해서 결속력이 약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비슷하다는 것은 호환 가능하다는 말이고 있어도 없어도 별 차이가 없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가능하다면 내가 지역사회나 부친의 회사 사원여행에서 느꼈던 안도감을 다시 한번 젊은이들이 이십일 세기의 일본에서 맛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들이 공동체에 속함으로써 이러저러한 기능과 특기를 가진 동료와 하나가 되어 어떤 다세포 생물 같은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다는 감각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개풍관이 세워지고 나서 이곳에서 사귄 사람끼리 새로운 비즈니스를 한다든가 사회활동을 시작하는 일도 있습니다. 이 년 남짓한 사이에 문하생끼리 결혼한 커플이 네 쌍이나 됩니다. 네 쌍의 부부는 하나같이 이왕이면 개풍관 가까이 살고 싶다며 근처로 이사를 왔습니다. 내가 중매인이니까 사회적으로는 아버지 대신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 우리 집 가까이에 아들 같은 젊은이가 네 명, 딸 같은 젊은이가 네 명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전부 나의 합기도 제자니까 일주일에 몇 번씩 도장에 찾아옵니다. 개풍관은 일 층이 도장, 이 층이 가정집입니다. 지인들이 계절마다 수확물을 보내주면 채소, 과일, 생선 등 그것은 벙식거리며 나누어 가져갑니다. 이러한 의사 친척들에게 둘러싸여 있다는 안도감을 다른 곳에서는 별로 맛볼 수 없습니다. 이런 타입의 의사가족 공동체가 지금부터 일본 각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지는 않을까요? 내게는 그런 예감이 듭니다. 또는 매스컴이 보도만 하지 않을 뿐이지 실제로 그런 것이 속속 생겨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국민의 건강이나 안전을 저버리면서 대기업의 수익을 우선적으로 확보하려는 아베 정권의 행태를 보면 이런 식으로 시민이 생활을 방어하기 위한 자유조직을 형성해 나가는 것이 당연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들 자유적인 공동체 조직의 기본 원리는 증여라는 말로 집약할 수 있다고 봅니다. 공동체는 증여 한 방으로 시작합니다. 그것은 상품이나 서비스를 등가로 교환하는 상거래 같은 것이 아닙니다. 나는 선인들, 부모나 스승으로부터 다양한 지식이나 기술, 보호를 증여받아 왔고 그 덕분에 살아왔으며 지금도 그것을 자원으로 삼아 생계를 꾸려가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한 움큼의 자산도, 내가 먹고 살아가는 기술, 지식생산과 합기도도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선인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입니다. 그것을 나 혼자만 챙겨 쌓아놓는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다음 사람에게 패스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 패스를 이어가기 위한 장소도 내가 먼저 마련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내가 던진 패스를 받아줄 사람들도 언젠가는 자신을 주축으로 새로운 공동체를 꾸려내어 다음 세대로 패스를 이어줄 것입니다. 내 생각은 이렇습니다. 규모도 기능도 가지가지인 공동체가 느슨하게 연합해가는 사회, 사람들이 그 속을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는 따뜻한 사회를 실현하고 싶은 바람입니다. 한국에서도 공동체의 해체라는 사정은 일본과 그다지 다를 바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경쟁과 순위 매기기로 젊은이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분단과 고립을 강요당합니다. 그러니까 고립하기 쉬운 젊은이들을 서로 이어주는 기회를 마련하여 그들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전수하고 다음 세대의 미래를 짊어질 사람들의 성숙을 지원하는 것은 일본에서도 한국에서도 연장자들이 당연히 해야 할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이 세계의 상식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칠일 우치다 타츠루 도시오.